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자, 이 SK이터닉스 주가가 최근에 연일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승승장구했죠. 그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한앤코의 칠백억 블록딜로 인해서 현재 주가가 조정이 진행 중에 있는데, 관련되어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 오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이만 칠천삼백 원, 고가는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 저가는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 종가는 이만 칠천칠백 원에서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거래량은 저조한 편입니다. 자, 수급적인 면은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분들이 사 영업일 동안 계속해서 순매수 이어오고 있고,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샀다 팔았다 단타를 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관점입니다. 자, 근데 SK이터닉스가 계속해서 연일 상승하다가 지금 최근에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SK이터닉스 재상장 효과 톡톡히 봤다. 이대주주 한앤코 행보에 쏠린 눈이라는 내용이고요. 재상장 종가 대비 백이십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무려. 그래서 재생에너지 사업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사일날 이제 한앤코 구 퍼센트 블록딜 overhang, 이게 이제 칠백억이죠. 칠백억 규모의 블록딜이 나오면서 우려 제기가 됐으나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우려 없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다만 실적 등을 지켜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제 그 블록딜이라는 건 사모펀드 한앤코 컴퍼니가 SK이터닉스 지분 상당량을 현금화했고요. 그쵸? 그래서 에스케이 이제 디스커버리가 제출한 SK이터닉스 지분 변동 보고서에 따르면 한앤코 개발 홀딩스가 이십사일 장 개시 전에 시간외 거래를 통해서 SK이터닉스 주식 이백오십이만 주를 매각을 했고요. 전체 발행 주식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입니다. 그래서 주당 매각 가격은 이만 칠천사백사십팔 원으로 이십삼 일 종가 삼만 육백 원에서 십 퍼센트가 할인됐고요. 총 매각 대금은 육백구십이억 원이 매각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는 좀 걱정이 자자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인 이슈뿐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별일 아니다라고 시장에서는 이미 다 소화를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결국 중요한 건 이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증가하고 있고 연료전지 수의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이터닉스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해요. 스치기만 해도 폭등, 파다한 소문, 개미들이 난리가 났다. 그래서 소외주였던 엘지전자가 십삼 퍼센트 급등했고요. 데이터 센터 발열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고, 뭐 한전산업, 범한퓨얼셀 등 사십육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 기관도 관련주들을 쓸어 담고 있다. 그래서 시장 초입 단계 옥석 가리기가 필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인공지능 관련주로 인식되기만 하면 시가총액 규모를 가리지 않고 폭등하는 상황이 연이어 벌어지고 있고요. value up 등 다른 호재가 주춤하는 가운데 시장에서는 숨은 에이아이 관련주를 찾기에 열풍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산업을 버블로 보기는 어렵지만 미국 빅테크발 에이아이 산업 확장의 수혜를 확실히 볼 수 있는 주도주 위주의 투자가 필요하다고 조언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주로 묶여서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죠. 뭐 엘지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칩셋미디어, 그리고 한전산업, 범한퓨얼셀 등등 뭐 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등등 폭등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산업 확장이 아직 초입 단계라고 옥석가리가 필수라고 지금 조언을 하고 있고요. 버블을 경계할 상황은 아니지만 미국 빅테크가 주도하는 에이아이 확장 메인스트림과 연계된 종목을 잘 골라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민석 삼성증권 연구원은 인공지능 기술의 혁신은 지금까지 경험한 어느 사이클보다 길게 유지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적어도 내년까지는 에이아이를 배경으로 정보기술 산업이 호황을 이어갈 것으로 내다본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까지 계속해서 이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이 에스케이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는 블룸 에너지사의 고효율 연료전지 국내 공급권을 보유하고 있죠. 그리고 연료전지 사업의 개발, 뭐 피에프, 이피씨 운영 등 전 value chain 통합 솔루션 공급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을 믿으시면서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 차트를 보게 되시면 결국에는 지금 중요한 자리는 다 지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오백 원짜리 있죠. 요 구간을 어떻게 하고 있다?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 지지 라인이었던 이만 칠천사백 원짜리를 돌파하고 이 위에서 놀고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긍정적인 상황이다라고 보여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는 일단 이만 칠천사백 원 위에서 안착하는 게 가장 베스트적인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렇게 단대라면 다시 한번 이만 구천 원 요 구간까지 박스권 retest를 하러 올라갈 수가 있고, 이만 구천 원을 돌파하게 된다라면 삼십만 원짜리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의 중요한 자리는 이만 칠천사백 원짜리 여기 위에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지지 라인으로서는 무조건적으로 이만 육천오백 원짜리 요 자리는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프로가 우리 투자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선물을 좀 준비를 했는데 바로 이천이십사 년 텐배거 종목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무려 열 배, 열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다른 종목을 제쳐두고서라도 이 종목만큼은 반드시 잡아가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무려 육 개월 이상을 모니터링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을 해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 거래량과 세력들의 준비가 되어 있는 매집 물량들을 전부 다 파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열 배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과거에도 차트 패턴을 보게 되시면 시장에서 각 산업군들과 섹터군으로 대장주가 급부상이 되었고, 일 차적으로 대장으로 올라와 주면서 그에 맞는 시가총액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바닥 구간에서 강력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전고점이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이 다 부합이 되는 종목들을 찾아 놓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세계 십조 원대 시장에 진출을 성공을 한 상태이고, 그리고 글로벌 기업과 맞먹는 기술 이전 계약 체결까지, 그리고 개량신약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을 했고, 글로벌 삼십조 원대 시장 독점 판매권, 이거 대박이죠. 획득에 임박을 했다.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가 있죠. 에이치엘비 그리고 알테오젠 등등등 이러한 종목들처럼 저점 대비 엄청난 상승을 기록할 것이라는 거예요.
생산 capa는 열 배 늘리는 공장을 증설 중에 있어요. 이것 또한 대박이죠. capa가 열 배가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수요가 따라온다라는 거고, 그 수요가 영업이익으로 나오게 된다라면 영업이익이 열 배 올라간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자, 그래서 차트를 보게 되시면 기나긴 매집을 한 후에 이제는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 보니까 글로벌 정보들의 빠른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무려 오백만 주, 오백만 주가 넘는 물량들을 계속해서 쓸어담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들을 보게 되시면 오백만 주 대비해서 가격대는 여러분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입니다. 즉 주가가 오천 원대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 중에서도 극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현재 뭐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한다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받아가셔야 직접 어떤 종목인지 확인해도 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만약 투자금이 있다고 하면은 진짜 이 양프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이 진짜 가는지 혹은 폭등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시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매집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는 이유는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력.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실력. 여러분들에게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 배너번호 있죠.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에게 관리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매일마다 단타 종목과 중장기 종목들을 무료 종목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